간지다.
폭주. 아니, 그래도 조백이란 아이디가 더 개간지입니다. 온다, 온다, 온다. 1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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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인 검문소. 지금 차 없잖아요.
쟤네 또 오네.
응. 조집시다.
너무 네 옆에 카구팔 있었지 않나?
있었는데 안 보인다.
그럼 글로 가야 돼.
얘네 어디 가서 다 죽었나?
저 가갖고 총알 먹어라.
아니, 카구팔을 전망한 것 같던데? 저기 지금 저 차 타고 오는 애들이 카구팔인 것 같은데?
그럼 검문해야지.
지금 막 나 때문에 노란 추리닝 샀대. 아이, 내 옷 진짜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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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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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검문이야, 야. 어디 쏘냐?
뭐 다리 쏘냐? 다리에 2000딜.
아니, 안 맞는데? <laughs> 피가 안 터지는데?
다리에 2000딜. 오!
오, 됐다, 됐다. 고춧가루. 오.
오!
기질이래.
이야.
카우팔이다. 이제 MD8.
너는 목숨 값이다.
목숨 갑시다.
이야. 근거리는 잘 쏘시네요. 라고 하시네요.
누가?
시청자가.
턴폭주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총을. 아, M4 버려야 되나?
엄프를 버려야죠.
엄프를 버려야지.
M16을 왜 버려요?
나는, <laughs> M4 소음기라서 버리기가 싫어.
엄프 버리세요. 쓰지도 못하던데, 엄프로.
저 앞에
아,
그 내 옷도 좀 버리시면 안 됩니까?
카우팔 하나 더 있네.
제가 돈 주고 사서 몇 번 입지도 않으신데.
그렇다고 칩시다.
빨리 가라, 빨리, 빨리 달려라, 빨리 달려라. 가야 된다.
차 있으니까 뭐.
아깝다, 아깝다, 타임, 타임, 타임. 개머리판.
그냥 다른 거 파밍 다 하시죠, 그냥.
개그, 개그그라운드냐?
저 뒤에 하나 더 있는데. <laughs> 개그라운드. 역시 배그는
피 다 달랜데요, 님?
자.
개그라운드지. 이거 두 번째 자기장에서 괜찮지 않나? 오, 28명. 28명.
저 시간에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.
<laughs> 들어가서 하면 되지 않아요? <laughs>
야, 다리 승리자 내 맞지?
아니, 뭐, 어거지로 승리하신 것 같은 감은 없잖아 있는데.
아니, 이거 M4 왜 안 맞냐, 방금.
지금 뭐야, 여기 밀타에서도 승리하시고 여기서도 승리하셨네요.
농구.
어?
렉,
결국엔 스칸 형이 최후의 승자다.
그거, 타이어 터진 거야, 이거.
근데 뭐라고? 어. 아니다.
야, 이 컨트롤 F 눌러봐. 컨트롤 F.
컨트롤 F를 왜 누른데?
눌러봐. 컨트롤 F.
컨트롤 F.
컨트롤 F.
빡쳐라. 아, 야, 콜라 사왔나, 콜라.
아니, 컨트롤 F 눌러.
현실 드링킹. 현실 드링킹.
아이, 개새끼야.
아, 아니, 설마.
지금 뭐 하시는
설마.
컨트롤 F 눌러줘.
아, 진짜 설마 할 줄은 몰랐어요, 형.
아!
컨트롤 F 누르면 내리잖아.
아, 미치겠다.
가서 음료수 사왔나, 니는. 아! 뭔데 파밍 다 해놓고, 카구팔 소음기 먹고, 카구팔 소음기 먹고 기분 좋아가지고 지금.
아, 아, 컨트롤 F 진짜 겁나 웃겼다.
이거, 야, 이거 녹화된 거 아니냐?
아니, 방송 다시 보기에 남긴 한데.
컨트롤 F 진짜 누르셨어.
<laughs>
아니,
아, 나 잠깐만.
나 순간 웃긴 건 뭐냐면은, 컨트롤 F 누르면 죽는데 하면서 눌렸어.
잠깐, 나.
<laughs>
아,